어.
아, 그러면,
계속 이거 생각하고 있었구나.
아, 왜 3대1이야?
아, 저 새끼는
아, 쓰고 나갔네.
진짜 어이없는 놈이네. 쓰질라 말든가.
어이없네.
근데 나 초록색 오프닝 썼는데.
안 떴어.
안 떴어.
혹시,
사과 하나.
덕구.
혹시 그게 그걸로 적용됐나? 어, 덕구다, 덕구다.
어, 덕구.
따라오지 마. 아, 덕구 딴 데 갔다. 외곽 쪽 다니고 있어.
어, 더 깐다.
갈고리 두 개가 붙어 있네, 여기.
어디다 더 깐 거지? 어? 나 어그로.
응?
어, 맞겠다.
안 돼.
아, 나, 아, 씨, 더 까는 거.
응, 하고 있네.
덫 어디 깔았어요? 막 풀숲 같은 데 깔아요?
어, 오케이, 오케이.
헐, 걸렸다.
거기 사보하던데요?
내려오지 마, 지하에.
오케이. 저거로. 뭐, 여기 있었어?
아, 내려오지 말라고.
어, 미안, 못 들었어.
지하에. 아,
응. 스타 나왔다.
아기테이션 있어요. 아우지 가나?
아오지가 나.
아니다. 딴 데 있나 보다.
맞아.
저기 있다. 도로 쪽에 있다.
아, 다행이다.
어, 오케이.
씨, 나 때문에 죽을 뻔했네.
나 진짜 저 인간 죽여버릴 뻔했어. 씨.
아, 내려오지 말라 했어?
그래.
어,
아, 미안합니다.
나중에 동영상을 봐봐라, 씨.
아, 알겠어.
잘. 어? 아, 이 실패, 씨.
아, 전화
아, 나
아, 여기 있네.
좋고요.
미치겠네, 진짜, 씨.
아, 전화 왜 계속 와?
안 돼, 안 돼. 바로는 안 돼.
아, 그래서 페이크 줄라 했는데.
글로 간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.
딴 데로 가는 수밖에 없어. 다시 까네. 와. 들었어요?
네. 저 이쪽 이거 아, 못 막아주나?
일단 지렁이가 둘이라. 일단,
아씨.
왜 내려놨어? 아,
아, 기회가 있었는데.
저 지렁이로. 지렁이로 갔어요?
아니, 제 사슴 없는 것 같아.
어떻게 됐어? 지금 브리핑 좀 해줘.
사슴 없어서 지렁이한테 안 갔어.
근처에 있어? 갈고리 근처에?
예, 지렁이한테 가요 지금. 아,
아이씨.
망했다. 저기 언제 깔아?
다 스트라이크 없지?
망했. 어, 망했어.
아, 나 진짜, 씨, 전화기 뽀사버리고 싶다.
아니, 아직 안.
나 그냥 전화, 이거, 그냥 해제시켜버릴까, 진짜?
<laughs>
나 세상과 단절된 채 살래. 어? 바보충 크로노스님.
응, 올 거예요.
안 돼.
아, 씨. <laughs> 짜증나. 나 막판, 나
<laughs>
어, 아, 그래?
왜 또,
막판 할래. 어? 뭐라고?
막판이라고요?
아, 막판 할래. 씻고 잘래. 아, 골 아파.
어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.